네, we arrived.
응? 진짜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아, 그래요.
애들이랑 같이 와서 그때.
아,
그때 막 만질라 그래가지고 내가 막 민망해가지고. 어, 기억나죠? 애들이랑 같이 와서.
아, 사랑해요. 고마워요. 같이 오셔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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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어서 오세요.
네.
밖에 이런 경치는 사진 찍어도 되죠? 아까 저기 사진 찍으면 안 된다고.
아니, 지금, 아니, 근데 지금 해도 돼.
예.
네, 지금 현재 여기 저 뭐 하러 오신 분들이죠? 영화제.
영화제 관련해서.
영화제. 네. 이거 오늘 특별히 다 허용하실, 해드릴 테니까 실내외에서 다 찍을 거 다 찍으세요.
아,
네, 특별히 허용해드리니까.
아.
네? 아, 전화하셨어요. 여기 한번 와서 봐야지. 이게 보니까 어때요? 네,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그러면 이쪽으로 좀 보이죠.
Come over here, come over here. 이쪽으로 오시죠. 남편분들은 들어오시죠.
네. 여기, 여기 좀 앉으셔도 돼요.
Take a seat. 앉으세요. 앉으셔도 됩니다. 적당, 적당한데 앉으셔서 이제 설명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도 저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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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앉으셔도 돼요. 같이 앉으시고. 앉으세요. 예? 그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같이 나오겠죠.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nice to meet you.
예. 제가 이 솟대 조각을 하는 솟대 이제 조각가이면서 여기 관장입니다.
I'm a, a master of uh, this area, and I, I made uh, a 솟대 and uh, um, managing 솟대.
솟대문화공원 관장입니다. 자, 여기 오셨으니까 제가 솟대에 대한 설명을 잠시 드리겠습니다.
I wanna introduce you some about 솟대.
솟대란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장대 위에 새의 형상이 앉혀져 있죠.
The 솟대 is a, a, a tall uh, pole and uh, topping with uh, uh, a bird.
그러니까 높은 장대 위에 기러기나 오리 등 새를 형상화시켜 놓은 조형물을 가지고 솟대라고 합니다.
The 솟대 means uh, a tall uh, pole stopping with uh, uh, birds uh, such as uh, wild goose or duck.
솟대는 옛 우리나라 고조선 시대, 그러니까 수천 년 이어져 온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민족문화라고 이렇게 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Uh, 솟대 uh, dates back to the ancient uh, Korean uh, history and the traditional uh, Korean customs.
그러면 솟대를 왜 세우느냐? 솟대를 세우는 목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솟대를 세우는 목적은 우리가 예기치 않게 어려운 일이 잘 풀리고 나면 하는 얘기가, 야, 이거 하늘이 도왔어 하지 않습니까? 바로 솟대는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매개체로서 소통의 메신저 역할을 하는 게 솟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Why did Korean people uh, build a 솟대?
If uh, somebody uh, face troubles or difficulties, uh, they hope, they wish to heaven. And uh, if uh, something is good, uh, they say, heaven help us. Uh, so they uh, wish uh, well-being and affluence uh, by building, uh, by making 솟대.
예, 옛 선조들은 솟대를 세우고 그 솟대를 통해서 하늘의 소망을 기원해요. 그러면 하늘은 우리 인간의 꿈을 이루도록 돕는다 하는 게 솟대에 대한 정의예요.
Ancient people hope and uh, wish uh, their dream and hope to the heaven.
그래서 한마디로 요약해서 현대적인 용어로 재해석을 하게 되면 솟대란 우리 인간의 꿈을 이루기 위한 하늘을 향한 희망의 안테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In a word, uh, 솟대 uh, is antenna uh, for heaven.
예, 솟대에 앉히는 새는 그러면 어떤 새를 앉히느냐 이렇게 되는데 그 솟대에 앉히는 새는 그 지역 지역마다 문화가 다르니까 그 지역의 문화에 따라서 또는 세우는 목적에 따라서 새의 형상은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And what are there on top of the pole uh, is uh, uh, different uh, from uh, region and uh, from the period.
대개 농사를 많이 짓는 들녘 마을에서는 주로 오리 형상을 많이 앉혔어요. 왜 오리냐? 오리는 물을 상징하고 다산을 상징해요. 농사를 짓는데 우선 물이 넉넉해야 농사가 잘 되죠. 다산, 수확량이 많아야 잘 살아. 그래서 농촌 들녘 마을에서는 주로 오리 형상을 앉혔습니다.
In the area of farming, uh, they uh, make uh, duck because of duck means good harvest.
이 바닷가에 고기 잡는 어부들은 갈매기를 앉혀갖고 풍어를 기원해.
In the area, the sea area, like uh, San Sebastian, they make 뭐, 뭐 만들죠? 비둘기?
아니, 저기 뭐야, 갈매기.
아, 갈매기. 아, 갈매기 참 영어로 뭐죠? 아, seagull. 아, seagull. Because of, uh, you know, a seagull uh, gives us peace, 평화요?
이제 풍어를 기원한다.
아, 풍어. 아, 아, 뭐라 그러죠?
아, 고기를 많이 잡을 기원하는 거. 아, 어부들은 고기를 많이 잡는 게 우선 아니에요?
풍어를 뭐라 그러죠? 아, many fish. <laughs> 예.
자, 그리고 아, 옛날 이제 선비들은, 선비들은 뭐예요? 훌륭한 인물이 되기를 기원하죠. 그래서 주로 이제 선비들은 훌륭한 인물이 되기를 기원하는 그런 의미로서 기러기를 형상화시켰어요.
For scholars, uh, they uh, wanna be a good uh, scholar. So they uh, made wild goose.
왜 기러기냐? 기러기는 지구상에 있는 새들 중에서 인간에게 가장 귀감이 가는 행동을 해요. 첫째, 기러기는 위계 질서가 분명하고 죽을 때까지 신의를 잃지 않아. 그래서 훌륭한 인재가 나오기를 기원하는 상징성으로 기러기를 형상화시킨다. 기러기의 품성을 닮으면 제대로 된 인간이 된다. 바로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훌륭한 인물이 나오기를 기원하는 상징성으로는 기러기를 형상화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For scholars, a scholar uh, made a wild goose uh, because wild goose uh, is good character and uh, uh, 그리고 또 좋은 인품 성격하고 또 뭐 말씀하셨죠?
훌륭한 인물이 나오기를 기원하는.
아, uh, and uh, hope for uh, good people.
네. 그러면 지금 어떠한 그 형태를 갖다가 이제 지금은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만들어진 그 솟대의 형태를 보게 되면 저는 지금 현재 여기서 보이는 요 새의 형상을 인위적으로 깎아서 만드는 게 아니라 자연에서 이러한 형태를 찾고 그걸 재구성해서 작품으로 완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밖에 있는 거나 이 안에 있는 거나 지금 이 새들의 표정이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자연은 같은 걸 만들지 않죠. 전부 표정이 제각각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자연의 재구성으로 작품을 완성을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Yeah, my artwork uh, uh, here and outside uh, there uh, is not artificial method, but uh, natural method. Nature has uh, different types of uh, shape and appearance, so I uh, use uh, nature uh, to make 솟대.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는 이 솟대의 작품은 자연과 인간, 문화가 함께 상생하는 그러한 희망의 상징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The 솟대 in here and outside are the symbol of uh, nature and human, uh, synchronized uh, Human and nature.
어디 설명이 좀 됐나 모르겠습니다.
Is it enough? <laughs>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제가 받을게요.
Uh, if you have any questions, you can ask me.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셔도 되고요.
예.
근데 이렇게 다니시면서 소개하시면서 또 말씀하시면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실내에 전부 이렇게 구경, 본래 여기 실내에서는 사진 촬영을 못하게 하는데 오늘 오신 분들 특별히 제가 저기 뭐야 그 허락을 드릴 테니까 실내에 필요하신 사진은 다 찍으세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면 기념으로 이런 사, 저기 작품 같은 것도 뭐 가져가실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예.
저기요, 선생님 함자를 좀 알려주세요.
예?
함자, 선생님 함자.
예. 윤영호입니다. 윤자, 영자, 호자. 예.
판매하시는 솟대도 있는 거죠?
예, 판매.
네.
이제 특히 이런 거는 이제 요건 가격대가 높은데 이런 거 같은 건 부담 없이 가지고 가시라고 아예 여기다 가격표를 적어놨어요.
네. 네. 아, 네.
이렇게 보면 여기 가격표를 적어놨으니까 요거는 하나의 희망을 함께 나눈다 하는 나눔의 의미로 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라고 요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예.
Have you ever seen like this? No. No. First time. 네.
아, 내 거, 저거 가지고.
I, I, I think yeah, I I guess yeah, in the Bible,
아, 여기, 여기 아, 몇 장, 몇 장 찍었습니까?
사진 많이 찍어서 한 열 몇 장 찍은
God
아, 고마워.
것 같은데 거기서 마음에 드시면.
예.
if somebody commit sin, commit sin, they throw throw away into a special area, and uh, other people commit sin, safe zone, and they like build pole, pole, pole.
아, 고마워.
아, 예, 좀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근데 내가 여쭤봐. 아, 못 낳는 집에는 어, 아 많이 낳으라고 그거. <laughs> 그래서 그 아가 많은 집에는 <laughs> 사가면 안 되나 이거 안 되지. 그런 집엔 기러기.
요거 있죠? 지금 현재 여기 거는 거거든요. 자기 소망 카드니까 여기 놔둘 테니까 여기서 적어가지고 여기다 같이 거시면 돼.
예.
네.
소망
지금 여기 보셔가지고
You can write your wish. You can write your wishes and hang <laughs>
자, 필요하신 분들 여기서 적어가지고 자기 희망을 적어서 여기다 거세요. 자, 여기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여기에 적어서 이렇게 거세요.
I want to know. I want.
그래서
I want.
동영상.
Sometimes.
예, 이상입니다.